재가자 아미타 염불 기도 모임인 무량수여래회가 염불 선도량 청주 혜은사에서 제일 회 전국 모임을 겸한 염불 수련회를 봉행했습니다. 무량수여래회는 지난 십오일부터 이박 삼일간 김성우 대표와 서울, 부산, 대구 등 전국에서 모인 백여 명의 회원과 함께 아미타불 염불 정근, 철야정진 법회를 진행했습니다. 열반하신 청화스님으로부터 아미타불 염불법을 배워 청주 혜은사를 대표적 염불선도량으로 이끌고 있는 주지 덕산스님은 염불 수행법의 경험담과 수행법을 알려주며 수련법회 기간 동안 함께 정진했습니다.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원왕생 청정미타
원왕생 신경미타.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내가 행복하기를.
내가 행복하기를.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있는 그대로 인정하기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기를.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얼굴에 미소 마음의 평화.
얼굴에 미소 마음의 평화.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당신이 행복하기를.
당신이 행복하기를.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모든 존재가 하기를.
모든 번뇌가 행복하기를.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원왕생 중정미타
원왕생 킹정미타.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